에이. 안 돼, 안 돼. 아, 묘에서 어떻게, 묘, 공동묘지에서 어떻게 자요? 이거 눈 파놓은 거 봐. 무서워 죽겠어. 안 돼요, 아이. 말도 안 돼. 너무해, 너무해.
담력을 키워서 정글에서 살아남도록.
담력 안 키워도 제 살아남을게요.
단순한 담력 테스트가 아니고 실제 이곳에 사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실례죠.
아니요, 그, <laughs> 사실, 사시는 분들이 희한하신 거예요. <laughs> 어떻게 여기 살아? 말, 말이 안 되지. Hi. You guys live here?
Ah,
How, how long do you, how long do you, seventeen years.
for seventeen years.
Don't you scared or something? No? No?
We are scared.
Not at all?
We are scared with the alive people, not with the dead.
라, 아, 오케이. 살아있는 사람이 무섭지 죽은 사람은 안 무섭다고. 응, 살아있는 사람이 더 무섭대요.
People living here are friendly.
음. 근데 맞는 말이긴 하다, 진짜. 죽은 사람은 무서워할 게 없구나. 그래도 무섭네요. <laughs>
여기서 사시는 분이 특별히 저녁 식사를 초대를 했어요.
여기 사시는 분이요?
네.
아, 그러지 마요, 진짜. 아,
손호영 씨가 왔다 그래서 특별히 잠자리도 내주셨어요.
아, 진짜 그러지 마요, 진짜. 진짜 안 돼, 진짜. 아.
거기는 여기서 조금 떨어져 있는 곳에 있거든요.
아.
거기까지 가보도록.
제가 여기서 어느 집에 초대를 받았다는 거예요, 제가.
아, 그래요?
그, 그, <laughs> 요 집에.
갑자기요?
그래서 지금 밤, 밤에.
김 피디님, 김 피디가 준비 많이 했네.
준비 많이 해. 다, 이게 다 묘예요, 다 묘.
와, 대박.
이게 다 묘인데, 이게, 아, 저기, 저런 게 조그만 게 아이묘.
어.
애 아니, 뭘 여기 계신 분이 누군데 초대를 하는 거지?
이 깜깜하니까 무섭네.
이 조명이 있어서 지금.
여기 알아, 알아, 무서운 거지.
이런 데를 초대를 해요?
갑자기 일어날 것 같고 막. 문 열고 나올 것 같고.
아, 아니, 이렇게 자고 있는데 갑자기 저, 살고 있고 돌아가시 계신 곳인데. 이게 다 무덤 아니에요, 이게 다 묘. 아, 어떡하면 좋아. 이 안에 지금 시체 한 곳이 다 들어있다는 거잖아요. 아, 깨진 것도 있어. 어떻게 해.
깨져 있어.
오! 봐봐, 안에 봐봐. 안에가.
보지 마, 보지 마, 보지 마!
아, 안에가. 왜 아까 하나도 못 봤지?
진짜로, 진짜로.
아, 진짜로 있어. 봤어요? 아, 진짜로 있어. 못 자요. 말이, 말이, 말이 되는 거를. 말이 안 되잖아. 미치겠다, 진짜. 아, 벌써 몸이 간지, 간, 아, 간지러워 죽겠어. 아, 씨. 여기서 어떻게 사는 거야, 말. 지금 여기 사람들 모여 계신 거지. 다 여기 사시는 분들 아니에요. Hi. <laughs> Hello.
<laughs> 땅에 애들이 있어, 이렇게 애들이. 아, 미치겠네, 진짜. Hi. Hello. Kamusta? So how, how long you been you guys been here?
Uh, since we've been birth, uh, we stay here.
How, how old are you?
Uh, I'm thirty-four. So we live here in thirty-four years.
아. 와. 와, 진짜 미치겠다, 진짜.
This is your first time in the Philippines.
First time, first time.
Olongapo Cemetery.
Wow. So uh, shocked. So surprised. Wow.
This is the rice.
Yeah. Oh.
But uh, then this is our uh, appetizer.
What is what is this? It looks looks like looks like meat.
Uh, that one is uh, uh, that one is
Pork.
ear of the yes.
Ear. Pork ear.
Yes.
Ah.
So you wanna try to eat with us?
<laughs> Yeah. <coughs> Yeah. Thank you.
Okay. Uh,
아.
sorry, uh, this is the plate.
아.
But uh, we eat here without a spoon. We using our hand.
저기 접시에 먼지가 그냥 있는데 갖고 오더라고요.
아, 뜨거.
그래서 내가 그리고 쓱쓱 닦죠.
저기다가 그냥 담아 이렇게 손으로 먹어요.
손으로 먹어요?
Here, fish. They like fish. Oh, pwede, pwede na sa yan. Oh, kain. Okay. We cannot afford to buy some uh, good meat.
음, 음,
So that's why uh, only
It's good. 어, 맛은 괜찮네요. 음, 맛은 딱 족발 삶아서 먹는 맛이 나는데. So, what are you guys doing for a living?
sometimes uh, if there's a visitor, uh, yes, then caretaker, then uh, sometimes uh, construction.
Hmm? Visitor? Construction. You guys built this.
Yes, yes.
Oh.
Uh, how about you?
I, I'm I'm a I'm a I'm a singer.
You give us a Korean song for for our all, all our neighbor.
Little bit, little bit.
Even just one song only. Can you give us just a little so we can.
Uh, little, just just a little bit. Okay, cool. This is my song.
Uh,
넌 예쁘고 미웠다. 미워서 난 더 아팠다. 이제 사랑은 죽었다. 너 때문에 oh baby 예쁘고 미웠다. 네가 미워서 죽겠다.
오, 벌써.
아직 내 가슴 속에 남은 네가.
오, 사랑에 빠졌네. 야, 역시 똑- 똑같네요, 사람은. 실력이랑 한국이랑.
아, 아우 부끄러워.
넘어왔어, 넘어왔어.
아우 부끄러워.
<laughs>
Very nice song. One of the famous singer in Korea.
호영 씨가 누울 자리를 미리 봐놨거든요.
아, 안 돼요. 아유, 그거 말, 말이 안 돼. 이거 어떻게 자요? 말이 안 돼.
일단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리나 한번 보죠.
자리나 한번 보다, 뭐, 저희 이제 영원히 재우시려고요?
관 속에 들어가서 자는 거 아니에요?
아, 안 돼.
아니, 내가 되게 웃긴 거 뭐냐면 되게 자요. 피디님은 재워. 어? 김 피디는 재워.
저기 나, 자, 이제 제가 잘 곳이 나옵니다, 이제.
어, 잘 걸 마련했어요?
자, 마련해 준 곳이 여기에요. 어디요? 앞이 안 보여. 어, 어디, 앞, 앞이 안 보여. 뭐, 여기서 뭐 어떻게, 이 봤어요? 안 돼. 이거 뭐, 아유, 벌레, 벌레 기어가요, 지금.
여기 바닥에 잘 거예요, 바닥에.
이 옆에, 와, 옆에 관 있잖아, 관. 아. 안 돼. 말이 안 돼.
자, 침낭, 침낭 세팅할게요.
빨리, 빨리 내려가요. 다, 가, 다 같이 여기서 자면 내가 잘게요.
침낭.
왜 나만 그러면.
하지만 담력을 키워야 돼요.
에이, 아니야, 아니야. 혼자 못 자. 진짜 혼자 못 자. 잘 거면 같이 자. 빨리.
침낭도 되게 편하더라고요.
아, 진짜 나 마르코 형님 말 나와요, 진짜. 개념 나와요, 진짜. 아, 생각해보면 여기 어떻게 자, 여기서. 어디서 자, 뭐, 어디서 자라고.
정글에 비하면 굉장히 편한 옷이에요.
에이. 내가 지금 막 우겨도 재울 것 같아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옆에 있어줘. 아, 진짜 너무 큰일 났다, 미치겠다.
알겠어요. 잠들 때까지, 잠들 때까지 봐줄게요.
두 시간 진짜 너무한다. 어, 원래 이렇게 해요? 와, 진짜. 자는 건 다 같이 자지 않았나?
자, 이제 빨리 철수할게요. 우리 내일 일찍 정글 들어가야 되니까.
아,
두 사람 뭐 알아서 합의하고 잠들면 철수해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지? 참, 진짜 대단하다, 진짜.
갈게요. 다 철수할게요. 빨리 갈게요. 잘 자요. 잘 자요. 바이.
이 상태에서 욕먹는 거는 김 피디님밖에 없습니다. 예. 지금 스튜디오에 계신 여러분들이라면 이 상황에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아, 이게 이 느낌을 정확하게 모르시겠구나. 무덤 옆에 있는. 지금 짜증나서 화나서 진짜 짜증나. 진짜 짜증, 짜증이 난 사람. 짜증난 사람.
짜증나죠, 짜증나죠. 내가 왜 화내는지 알겠죠?
짜증이 나서.
네, 내가 나 성격이 더러운 사람이 아니야.
저거 나봐, 나봐. 촬영하러 왔습니다.
아니, 나 진짜 착한 줄 알았어.
어?
형 시작한 거예요.
저, 저는 진짜 착해요.
빨리, 빨리, 빨리 앉아, 빨리. 빨리 앉아, 빨리. 아우. 안녕, 친구들아. <laughs> 말 걸지 마세요.
잘 잤어요?
이제 귀신 따위는 제 친, 안 무섭습니다. 예, 다 친구입니다. 아, 머릿속에 자는데 안 좋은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 보겠어요, 한번. 요거 정글 갔다가 이제 Right Now에서 호영이 못 볼 수도 있, 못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와.
저 일어나, 일어났을 때 느낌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돌아가신.
예, 예.
아, 자, 이제 정글로 갑니다.
오,
이제, 이제 하룻밤을 저렇게 하고 정글로 보내더라고요.
아, 이제 정글 가는 거예요. <laughs>
아, 저도 그랬어요. 거의 시간이 없어요. 빡빡해요, 막.
근데 저기, 근데 여기는 정말 좋았어요.
빡빡하죠.
근데 정말, 아, 여기는 정말 좋았어요.
말 진짜 많다.
이게 지프를 타고요. 이제 정글로 들어가는 거예요. 좋은데, 어우, 예.